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기 들어와서 보니까 어, 책도 정말 많이 읽고 또 그 생각들을 서로 나누고 어, 그 책을 통해서 뭔가 서로 교감을 하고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독서 캠프를 통해서 저희들이 배운 것을 또 아이들에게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전수해 줄 수 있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또 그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에 저희들이 어, 뭔가를 이렇게 채워줄 수 있고 서로 이런 봉사를 통해서 정말 지역사회에 이렇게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 배추를 심었거든요. 김장 배추. 그거 잘 크는 거 보고 있, 있습니다.
내가 텃밭을 가꾸면서 씨앗을 심어서 그것을 길러서 자라는 거 보아가며 내가 뜯어다 먹고 그에 대한 즐거움을 갖고 텃밭을 가꿉니다.
거야 참 이렇게 저기 저 갖다 주셔서 참나도 내가 잘 먹고 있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예, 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맞아요.
너무 고맙고 예.
저도 저도 항상 고마워해 주셔서 너무 기쁘더라고요.
예, 내가 예, 그냥 내가 기도도 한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응, 예.
<laughs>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